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정선거 좋은TV의 신상민입니다. 저는 지금 적진으로 지금 들어갈 겁니다. 지금 여기에는 광화문 우리 그 애국 시민들이 지금 연설을 하고 있고요. 저는 지금 이제 저기 찌짜명이 나오는 그 좌파 소굴로 지금 저는 이동할 겁니다. 유튜브가 안 돼서 실시간이 안 돼서 아니, 버릴 건데.
선배님.
<laughs> 네, 같이 가실라고?
챙길게요. 아니, 배웅하겠대요, 집사람이.
<laughs> 예, 우리 애국자들이 지금 이제 저 좌파 진지로 한번 들어가서 염탐하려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실시간 방송을 끌고, 동영상으로 찍은 다음에 유튜브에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저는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자, 지금 다시 동화면세점에서, 저기 경북궁 그쪽으로 해서 지금 좌파들이 시위하고 있는데 얼마나 나왔나 좀 그 동향을 좀 살피고 그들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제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그 애국 시민 중에 아주 예. 자, 아까 그 부부도 같이 오고 있음. 아까 부부 어디 갔어? 저 뒤에 부부. <laughs>
아니, 앞에까지 배웅하겠대요. <laughs> 입구까지 배웅.
예, 우리 국민 속에서 좌파, 우파, 아, 그 길이 맞아? 좌파, 우파 나눈다는 게 상당히 이게 슬픈 일이지만, 어쩌겠습니까? 를 돈 먹는 이런 버러지 같은 인간들 때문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아까 저쪽으로 걸어가지 않았나? 지금 저쪽으로. 여기 맞나? 걔들이 집회하는 게 맞아? 아, 예. 아, 예.
아니, 걔네들한테 궁금해서. 아, 진짜 중국 사람인지 확인 좀 합시다.
중국 사람인지 확인 좀 하려고. 예, 우리 여기 애국지사들, 애국팀들, 우리 저기 우리 애국자들이 지금 적진으로 <laughs> 지금 뛰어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여전사도 지금 걸어가고 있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엄청나게 많은 우리 애국 시민들이 3.1절을 대비해서, 예, 3.1절, 김희년 3월 1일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유관순 누나가, 유관순 할머니인가요? 영원한 누나죠. 유관순 누나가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 아운의 장터, 거기에 열기를 여기서 지금 광화문에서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그 좌파들이 그 행사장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염탐하러 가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얘네들이 무엇을 들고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저희가 볼 겁니다. 현재 여기는 지금 우리 자유대한민국 우파 국민들이,
완전 차단했네. 완전 차단했네. 오늘 일 못 가는 거 같은데. 사벽으로 완전히 차단했는데. 가보면 알겠죠, 뭐. 옆으로 빠져가지고 이렇게.
자, 지금 여기는 아직까지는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우리 애국 국민들이 지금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만약 종북 주사파 세력 일당 장로독재 이재명 민주당의 입김과 배후 조종에 놀아난 대한민국 헌법정신에 반하는 판결을 내놓는다면 우리 광화문 애국 세력은 헌법재판소를
네, 인간꽃이 피었습니다. 인간꽃이 피었습니다.
뜨거운 함성으로
인간꽃이 피었네요.
흔적도 없이
여기는 세종문화회관입니다. 세종문화회관. 예, 세종문화회관입니다.
2025년 3월 1일 광화문 구국 목표를 여러분과 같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첫째, 문재인을 구속시켜 나라를 바로세우자. 둘째, 이재명을 깎아과 자유민주주의를 되살리자.
자, 우리 애국 청년들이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다.
교육을 바로세우자. 민노총을 박살내 이 나라 경제를 되살리자. 국회를 해산하여 좌파 헌법 국제를 주장하자. 선관위를 해체하여 부정선거를 뿌리 뽑자. 헌재에 경고하여 사기 탄핵을 없애자. 존경하는 광화문 애국시민 여러분, 자유통일당은 오늘 3.1운동 정신을 기리는 마음으로 3.1운동
예, 지금 좌파들의 영역을 완전 봉쇄했습니다.
3.1정신을 그것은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 국가들과 함께
우파들하고 충돌이 있을 것 같으니까 얘네들이 완전히 차벽으로
자유통일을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협하는 종북 주사파 신종 반국가 세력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여기를 쳐놨습니다. 영원한 한미동맹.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광화문 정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광주 광역시에서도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엄청난 많은 인파, 100만 명, 150만 명, 200만 명이 될 것 같습니다. 광장에서 끝도 없이 펼쳐지는 우리 저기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우리 우파들, 애국자들이 정상파입니다. 좌파도 아니고 우리는 우파도 아니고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그러한 정상파입니다. 그러면 저들은 완전히 좌파 빨갱이가 되겠죠? <laughs> 들어가세요.
싸웁니까?
싸우니까 이제 딱 우리
그냥 가면 되는데
저거를 감추고.
노래 틀고 그러고 시비 도발.
그래. 어디 갔어? 저쪽으로 갔네. 진보당 용인이 있고, 또 진보당 용인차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저는, 예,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그 잠복하고 우리 이제 그 유튜브인 양 하면서, 좌파 진영으로 지금 깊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Stop the steal 뛰어야 되지 않나?
아, 여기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
이거 채팅을 하니까 찍고 돼.
예. <laughs>
아니, 가서 활동하시려고. 근데 별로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진 않아.
예, 맞아, 맞아. 예, 맞아. 얘들도 좌파인가? 지나가는 애들. 도대체 다 그렇게 보이죠? 예? <laughs> 예, 지금 저는 여기 그, 저 경복궁인가? 여기가 경복궁인가? 지금 경찰, 폴리스 경찰 차가 좌파들 측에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 좌파들이 지금 뭐 이렇게 얼마나 많은지 한번 지금 저는 지금 현장을 가고 있습니다. 좌파 척결, 찌세명 구속, 문형배 구속, 문형배 탄핵 구속. 나라가 정상화가 되면, 예, 여기는 지금 저 종북 좌파 세력들이 지금, 아이고 미친놈들 지랄들하고 자빠졌네.
예, 종북 좌파들이 지금 했는데 인원은 텅텅 비었습니다. 인원이 너무 없죠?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저 종북 주사파 좌파들의 얼굴을 찍고 있고요. 아이고, 사람도 없다. 에? 몇 명 안 돼.
진짜요.
그지?
저쪽에 비하면 뭐.
아유, 이거 세 번의 피다. 이거, 아유, 저 새끼. 뭔 깃발이 이렇게 많습니까? 예. 자, 지금 그 우리 애국 시민들의, 자, 우리 광화문 집회하고 여기 그 좌파들 그 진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들으려고?
내란에 맞서는 우리의 투쟁에 어울리는 강렬한 공연 보여주신 록밴드 베리빅 펀치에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난 2월 25일 윤석열의 뻔뻔스러운 탄핵 심판 최후 변론 보셨습니까? 거짓 선동으로 국민을 갈라치게 하고 나라를 내전의 나락으로 이끌고 가는 윤석열 일당. 변론 내내 내란에 맞서는 시민들을 반국가 세력이라 비난하던 윤석열이 만에 하나 직무에 복귀하는 끔찍한 일이 벌어진다면 민주공화국은 돌이킬 수 없는 파멸에 이르고 말 것입니다.
저 놈들이 중국놈 같습니다. 중국놈. 야, 요 놈들 중국놈 같지? 예?
그러니까.
그지?
여러분, 파국을 막는
아주 우리 눈치 보는 놈들 하는 거?
사람들 아닌가 보네.
단 하나의
예?
아, 중국 사람들이 하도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틀어보는 거예요.
선택지는 무엇입니까?
예.
중국 사람들이면 다 할 텐데 중국 사람 없네.
파면을 위해 다 같이 힘차게 구호를 외쳐봅시다.
중국 사람 없네. 어우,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예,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 좌파 소굴에 들어와 있습니다.
너희는 끝났다! 윤석열은 퇴진하라!
중국 사람이 없네.
내란을 끝내자!
없어요? <laughs>
광장으로 모이자! 파면까지 한 걸음 반드시 승리하자!
지금 자유의 꽃, 중국 사람을 색출하기 위해서 자유의 꽃을, 저 새끼들 근데 태극기를 짊어지고 와서 저 쌍놈 새끼들.
이제 마지막 발언 순서입니다. 차별과 혐오를 조장하는 세력들을 규탄하는 시민 오소연님, 시민으로서 포기할 수 없는 단 하나의 요구를 전해주실 박혜림님의 발언과 3.1 혁명의 정신으로 내란 동조자들에게 맞서자는 결의를 전해주실 비상행동 공동의장 이나영 정의기억연대 이사장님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쟤들 우파인가? 좌파 좌파야? 어? 어? 우파지? 왜 태극기는 뭐로 싸놓고 지랄했어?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의 평범한 레즈비언 여성 야구팬입니다.
저 쌍년은 왜 태극기가 희한하다. 이게 3개짜리가 2개짜리.
반갑습니다.
자, 태극기도, 태극기를 했네요.
작년 12월 3일 이후 저는 잃어버렸던 일상을 조금씩 되찾고 있습니다.
쟤네는 과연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다가오는 3월 22일 드디어 프로야구가 개막합니다.
아, 어떻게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그때는 윤석열이 이미 파면된 세상이겠죠? 광장에서 함께 응원봉과 깃발 들고 연대했던 야구팬 여러분, 이제 다시 경기장에서 만납시다.
지금 저 연설하는 놈들은 돈을 받고
25일 윤석열의 최후 진술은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 미친년 저라고 자빠졌네.
평화계엄이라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태원 참사 피해자와 유가족들이 북한의 지령을 받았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에는 실소를 넘어 분노했습니다.
미친년, 씨. 띄엄띄엄 앉아 있습니다. 띄엄띄엄 앉아 있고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그를 추종하며 차별과 혐오를 이용해 사회를 분열시키려는 세력의 폭력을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태극기를 이렇게,
윤석열만이 아니라 이들과도 작별할 때입니다.
태극기를 지금 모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는 최근 모 정당 국회의원이 차별금지법보다는 민생 문제가 시급하다는 발언을 보고 배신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에게 차별금지법은 곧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 그 경복궁
누구나 차별받지 않고 배우고 일할 수 있어야 하고 모이고 이동하며 함께 사회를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쪽 광화문 광장, 광화문, 여기 경복궁 광화문인가요?
그리고 우리는 약 3달 동안 함께 이 광장에서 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광화문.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사회에서 여성과 성소수자, 이주민과 같은 소수자에 대한 차별과 배제는 윤석열과 함께 사라져야 합니다.
상당히 듬성듬성 있고요. 자, 완전히 우리 그 광화문 집회 세력들하고
저는 그런 사회 속에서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완전히 차이가 있습니다. 텅텅 비어 있고요.
야구팬이자 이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차별금지법이 제정되는 그날까지 함께 외칠 것입니다.
아주 그냥 자리를 넓게 차지하고 있기만 합니다. 예, 저 뒤에까지
제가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하면 제정하라 3창 부탁드리겠습니다.
텅텅 비어 있습니다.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투쟁! 감사합니다.
자, 지금 저기 그 뇌 송송, 송송 뚫린 쇠고기, 송송 뚫린, 뇌가 송송 뚫린 쇠고기.
안녕하세요. 저는 백수입니다. 저는 아무 직함도 없고 그냥 살고 있는 30대 백수입니다.
아유, 괜히 이렇게.
이런 거 정말 처음 해봐서 떨리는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도
저는 사실 국가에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민주수.
예전에는 비정규직 철폐, 양육화 해소, 일자리 창출 뭐 이런 거 원했는데요. 이제는 그럴 힘이 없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뼘뼘,
말이 통하지 않는 상대에게 상식부터 설명을 하려고 하니 속이 터질 것 같습니다.
예, 뼘뼘,
숫자도 겨우 세는 애들한테 그 사람에게 방정식을 가르치는 기분이 이런 것 같습니다.
요 새끼가,
법을 저보다 훨씬 많이 배운 사람들에게 헌법대로 국정을 운영하라는 말이 이렇게 어렵게 들릴 줄 저도 몰랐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요 아주 요 장성이란 요 종북 좌파 빨갱이 새끼, 아주 시민들이 이 새끼 진짜 못된 자식입니다.
이마저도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다른 것을 요구할 수 있겠습니까?
저 생김새 돼지처럼 생겼죠? 네, 시청자 여러분, 무슨 의원이야, 저는 가짜로 된 국회의원인가.
죽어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네네네, 이 아주 이것들이 진짜,
무엇입니까? 헌법을 지키라는 것! 헌법이 무엇입니까? 1919년 3.1운동 때부터 오늘날까지 대한민국의 근본이자 국가를 유지하는 최소한의 시스템입니다.
네네네네, 못생겨도 보통 못생긴 게 아니네요. 네, 시청자 여러분.
이 땅을 살아오는 이 모든 국민들의 목소리이며 우리가 피 흘려 지켜낸 약속입니다, 여러분!
네, 여기, 아유.
이를 무너뜨리는 자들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좌파들의 그 엄청나게 도로가 크게 뚫려 있고요.
그런데 지금 헌법을 수호해야 할 사람들이 헌법을 짓밟고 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미친년 지랄하고 자빠지나.
아무도 피해를 보지 않은 계엄이었다고.
아유, 저희 거짓말쟁이.
이게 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제가 여기 핵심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윤석열이 홧김에 내린 계엄으로 인해 1919년부터 쌓아온 헌법이, 사법 시스템이, 이 사회의 상식이 난도질당했습니다.
한산합니다. 이 좌파들이 여기에 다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최소한의 상식조차 통하지 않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어휴, 저 돼지 같은 년, 아유, 저 진짜.
그래놓고 그 누구도 피해를 보지 않았다고요? 한때나마 법을 공부했던 젊은 날의 윤석열 자신에게 정말 부끄럽지 않습니까?
아유, 저 중국 여자 같아, 중국 여자. 미친년치라고 자빠졌네.
윤석열이 만든 선례로 인해 앞으로 또 다른 권력이 국민의 주권을 빼앗을지도 모릅니다.
네, 저는 지금 광화문 집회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윤석열은 우리뿐만 아니라 과거에 광장에 섰던 모든 사람들과 미래에 태어난 아이들에게도 사과를 해야 합니다.
뼘뼘. 뼘뼘, 우리 자유 애국 국민하고 완전히 틀리죠?
우리는 탄핵 하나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무너진 상식이 다시 세워질 때까지, 적폐로부터 독립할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광장에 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외쳐주십시오. 윤석열이 탄핵하라! 감사합니다.
미친년치라고 잡았잖아요. 돈 받고 지랄하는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윤석열 즉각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 공동의장이자 정의기억연대 이사장 이나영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이제 본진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본진. 본진인데 지금 엄청나게 도로도 넓고 또 띄엄띄엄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106년 전 선조들은 식민지의 장막을 뚫고 자주독립과 민족자존, 평등과 평화를 외치며 3.1 혁명의 기치를 올렸습니다.
깃발이 많고요. 저기
일제 폭압과 착취에 맞서 분연히 일어난 민중의 함성이 전 국토를 뒤흔들었습니다.
요 백은종 이 개새끼. 진보당 아주 동원이 됐습니다.
민주공화정을 향한 위대한 여정이었습니다.
진보당 멍청하게 생긴
그러기에 윤석열 정권의 갖은 친일 행각과 헌정질서 파괴 시도가 더욱더 참담합니다.
이 윤석열 진보당이 여기, 예, 진보당이 돼 있고요.
윤석열은 임기 내내 굴종적 한일 관계와 역사 정의를 훼손해 국민에게 모멸감과 수치심을 남겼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좌파의 속에 지금 저는 들어와 있습니다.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미래지향적 한일관계 복원이라는 미명하에 한일정책협의단을 일본에 파견하고 제3자 변제안으로 강제동원 피해자들의 권리를 짓밟으며 일본 전범기업에 면죄부를 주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이 일본 정부를 상대로 쟁취한 승소 판결에는 모르쇠로 일관하며 2015 한일합의 정신 준수만 앵무새처럼 외쳤습니다.
중국놈, 중국년.
일본 극우에 빙의한 자들을 요직에 앉혀 역사의 시계를 조선 총독부 시절로 되돌리려 하더니 마침내 12.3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띄엄띄엄 앉아 있습니다. 과연 그 끝이 어딘가를 저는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이후에도 극우 파시즘의 괴수가 되려는 듯 파렴치한 궤변과 거짓 선동으로 내전 확장과 민주주의 붕괴를 획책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좌파들의 세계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들의 자리는 엄청나게 듬성듬성 되어 있고요.
시민 여러분, 윤석열과 극우 내란 세력의 뿌리는 무엇입니까?
예, 여기가 본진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서부지법에 폭동을 일으키고 대학가를 돌며 폐악질을 일삼는 자들과 성조기를 흔들며 탄핵 반대를 외치는 자들의 뿌리는 무엇입니까?
저 인간들이 다 대한민국의 이 좌파들의 세계 속에서 헤어나지 못한 인간들입니다. 예, 본진이 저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매주 수요 시위에서 위안부는 매춘부, 반일은 정신병이라 외치며 일장기를 흔드는 자들과 소녀상을 테러하는 자들과 다른 사람들입니까?
민족 분단을 겪으며 청산하지 못한 역사적 적폐에서 자라난 독파선들 아닙니까?
저는 지금 좌파 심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일제에 부역하며 권력을 누리던 자들, 냉전 분단 체제를 등에 업고 반공 친미, 사이비 민족 민주주의자로 변신한 자들이 그 뿌리 아닙니까? 한반도 불법 강점과 강제동원, 일본군 성노예제, 식민지 전쟁범죄를 모두 부정하고 재조선인과 우리 학교를 지금도 차별하고 있는 일본 군국주의 파시스트들을 숭배하며 한 몸이길 바라는 자들 아닙니까?
자리가 상당히 듬성듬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도 없이 듬성듬성 앉아 있고요. 이들이 우리 그 광화문의 세력들을 당해내지 못할 겁니다.
이제는 청산해야 합니다. 독립운동을 폄훼하고 자국의 역사를 부정하는 이 기괴한
저는 다시 오염돼서 다시 우리 자유애국 투사들이 있는 곳으로 탈출하겠습니다.
단호히 윤석열이 파면되고 극우 내란 세력이 뿌리 뽑히는 그날까지 우리의
자리만 엄청 넓게 차지하고 있고 중간에는 엄청 비어 있습니다.
다음 주는 3월 8일 여성대회가 있고 3월 15일은 집중행동의 날입니다. 그리고 3월 9일은 사회 대개혁 시민 대토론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문화도 많이 참석해 주실 거죠?
뉘송송 구멍 팡팡.
3.1 혁명 정신의 계승은 극우 내란 세력 청산과 민주주의 헌정 질서 회복은 물론 미래 세대를 위해 역사 정의를 세우고 보다 평화롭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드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 그 길에 끝까지 힘내어 함께합시다.
잘 많아봤자 인원수를 많아봤자 세어보면 한 25만, 30만 정도, 15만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쟁과 차별 없는 세상을 꿈꾸셨던 고 길원옥 할머니의 명복을 빕니다.
15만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